적대적 인수합병은 기존의 기업을 인수합병 혹은 분할하는 주식시장의 책략으로 미국 경제를 크게 변화시킨 요인입니다. 적대적 인수합병에는 여러 위험들이 존재합니다. 영업 결과가 아닌 적대적 인수합병을 피하기 위해 기업을 운영하다 보면 결과에 집중하지 못하고 성과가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적대적 인수합병은 기업 성과에는 관련이 없고 오히려 조직을 어렵게 하며 이들과 관련 없는 사람들만 부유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대적 인수합병으로부터 기업을 보호하기 위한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수합병을 조직이 존재하는 곳에서 완전히 없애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에 인수합병을 할 때 지켜야 하는 원칙 5가지를 피터 드러커는 다음과 같이 소개합니다. 합병회사가 신규 취득하는 피합병회사에 무엇을 기여할 것인가 생각하라. 합병에 의한 성공적인 다각화를 위해서는 통합적 핵심 즉 공통의 문화, 문화적 친근감이 필요하다. 합병회사는 자신들이 합병하고자 하는 회사의 시장, 제품, 고객을 존중하라. 합병회사는 약 1년 내에 자사가 합병한 회사의 최고 경영자를 제공하라. 합병 1년 이내에 양 회사의 많은 임원들이 전 부문에 걸쳐 승진을 할 수 있도록 하라. 이는 인수합병을 할 때 돈보다 더 중요하게 지켜야 할 것들이라고 여겨집니다. 결국 인수합병을 돈을 위해 자신들보다 약한 아무 기업이나 인수해버리는 것이 아닌 어떻게 조화롭게 이를 실시하여 합병회사와 피합병회사가 모두 긍정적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 설명하고 있습니다.